오 년 사모하는교회 표어가 여호와께 감사하라입니다. 동적인 문장입니다. 수동적 문장이 아니고 긍정 또는 어, 움직여야 되는 그런 믿음의 향방을 얘기하는 여호와께 감사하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기다려서 받는 게 아니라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는지를 가늠해 보자. 올 한 해 우리 교회와 우리 신앙 또 사역 믿음이 어떤 향방 어떤 결론에 이르게 될런지를 확인해 보는 그런 한 해입니다. 우리 신앙과 사역과 그리고 사모하는 교회가 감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 기록이 되게 하자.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민주당 대선 연설자로 나온 분이 있습니다. 이 집회에 그때 정치 집회 최초로 연설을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오프라 윈프리입니다. 너무나 아주 유명한 분이죠. 연설을 하는데 그 연설하는 그 내용을 가만히 들어보시면 공화당 얘기를 한 번도 쓰지 않습니다. 트럼프 이름도 사용해서 연설에 사용하지도 않습니다. 참 특이합니다. 인류가 지향해야 될 가치, 이것이 대통령 그 후보를 지원하는 연설의 주제였습니다. 가만히 들어보면 그 당시 오프라 윈프리가 연설을 하니까요, 눈물 흘리는 사람들도 있어요. 막 환호하고 열광적입니다. 정치적 내용이 하나도 없는데 그 어떤 그 소명의식을 느끼는 거예요. 그 단순 연설인데요. 정치적 구호도 없는데 이런 거에 결론을 가만히 따져보면, 그래서 그 연설이 너무나 특이하고 신기해서 칼럼도 쓴 일이 있습니다. 신문에. 이 인류 전 세계에 이 민주당이라고 하는 이 하나의 정치 집단 아닙니까? 이거 미국을 위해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이걸 완전히 범우주적으로 인류애적으로 확장을 시켰어요. 민주당이 하는 일은 미국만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 인류를 위해서 일하는 정당이다. 결론에 이르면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해리스 부통령이 반드시 대통령이 되어야 된다. 연설의 결말이 그거죠. 오프라 윈프리가 그렇게 유명한 사람은 처음부터 아니었습니다. 그 히스토리를 알고 있는 분 있을 거예요. 많이 너무나 많이 들었던 내용들입니다. 사생아로 태어납니다.
엄마가 기를 수가 없으니까 할머니한테 맡겨요. 할머니 품에서 자라는데 얼마나 매를 맞고 자라요. 아이가 자라면서 어, 사촌들에게 성폭행을 당해요. 어머니 남자친구도 성폭행하고 옆집 또 이웃 아저씨들도 성폭행하고 열네 살 때 아이를 출산을 해요. 오프라 윈프리가. 아이를 낳고 보니까 미성숙합니다. 이 주 만에 죽어요. 인생의 쓴맛을 벌써 이십 대 초반에 다 겪은 겁니다. 견딜 수가 없으니까 뛰쳐나가요. 가출합니다. 그리고 마약과 술로 세월을 보냅니다. 어느 날 아버지 얼굴도 잘 모르는데 아버지가 나타나요. 그런데 이 아버지가 어찌된 일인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신앙인이 됩니다. 믿음이 있었어요. 그 오프라 윈프리에게 성경책 한 권을 선물해 주는 거예요. 그때부터 오프라 윈프리가 성경책을 읽기 시작을 합니다. 이 내용이 너무 좋으니까 강아지한테 읽어줘요. 친구도 없고. 그러면서 그때부터 감사 노트를 쓰기 시작을 합니다. 하루에 다섯 가지 감사 노트 일기를 쓰는 거예요. 꾸준하게. 별거 아닙니다. 아침에 눈 뜨게 하신 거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하루 태양과 달과 해와 별을 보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점심에 스파게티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습니다. 잘 소화시키고 맛있는 음식 먹게 해주셔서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내가 책을 한 권 읽었는데 이 책 내용이 너무 좋고 나에게 감명을 주었다. 이 책을 쓴 작가에게 감사합니다. 아주 보편적이고 일반적이고 상식적인 수준의 감사를 하루에 다섯 가지 노트를 적었습니다. 인생이 어떻게 변했을까요? 훗날에. 지금 오프라 윈프리 토크쇼는요, 이천이백만이 시청을 합니다. 전 세계 백오 개국에서요, 일억 사천만 명이 시청을 해요. 한 달, 일 년 연봉이 얼마일까요? 일억 오천만 달러입니다. 상상이 안 되죠. 그 유명한 세계 최고의 패션 잡지 보그라는 패션 잡지가 있는데 흑인으로서 최초로 거기에 모델이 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여성으로 미국인들이 선호했습니다. 감사를 하면 신기합니다.
아멘.
종교적인 게 없어도요, 변화가 일어납니다. 혁신이 일어납니다. 내가 변하고 주위가 변하고 다른 사람들이 변화가 일어나요. 네.
존 크렐리라는 분이 있습니다. 엘에이 사시는 분이에요. 변호사입니다. 이분은 변호사 얼마나 잘 나가겠어요. 그러다가 완전히 또 망합니다. 변호사가 망해요. 우울증도 생기고 이혼도 하고 가정 파탄 나고 완전히 밑바닥까지 내려갔는데 무슨 생각을 했느냐. 감사일기를 쓰는 게 아니라 이분은 또 특, 독특합니다. 감사 편지를 하루에 한 통씩 띄웁니다. 사람들에게. 내 자녀들, 내 이웃들, 친구들 이런 분들에게 엽서 형식으로 감사 편지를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책이 나왔어요. 그게 삼백육십오 일 Thank you입니다. 그게 책 제목이에요. 한국어로도 번역이 됐을 거예요. 지금은 어떠냐? 엘에이 법원 판사입니다. 변호사하면서 사업도 했었는데 성공 가도를 달렸습니다. 참 이상합니다. 이 감사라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이 감사를 하면 변형이 일어나겠지만은 일반 사람들, 이 기독교와 관계없는 사람들도 감사 생활을 하면 변화가 일어나요. 그것이 눈에 확실하게 증거가 되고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성도에게 무슨 말을 합니까? 감사하라고 얘기를 해요. 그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반드시 성도는 감사해야 될 존재이다. 감사하지 않고는 성도라고 이름을 붙일 수 없다. 필수 과목이에요. 선택 과목이 아니, 아닙니다. 반드시 어, 믿는 성도는 감사가 있어야 돼요. 감사할 이유가 무궁무진하지, 무궁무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감사 없는 예배는 존재하지 않는다. 감사 없는 기도는 존재하지 않는다. 감사 없는 헌신과 사역도 존재하지 않는다. 감사 없는 직분도 존재하지 않는다. 모든 것이 우선되는 것이 감사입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은 이 감사에 대해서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 감사의 통로가 뭐냐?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주 만물, 이것이 시작점이었습니다. 지난주에 설교했죠. 하나님이 하늘을 지으셨다. 땅도 지으시고 물도 만드셨다. 해달별을 지으시고 주관하신다. 지금도 섭리하시고 손을 놓고 안고 계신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이고 하나님의 통치고 하나님의 섭리 아닙니까? 이 감사의 시작이 범위가 우주적이에요. 이, 이, 이 셀 수가 없을 정도로 범위가 너무나 확장시켜놨습니다.
그 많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를 바라보면서 감사할 것이 없다는 것은, 찾을 수 없다는 것은 불행입니다. 그 이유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우주를 우리가 담을 그릇이 아주 작아요. 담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를 보면서 감사하기가 힘들고, 또 하나 이유가 있습니다. 이 우주 만물은 내 것이 아닙니다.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약화됩니다. 내 소유에 대해서는 감사하는 것이 많습니다. 자식은 내 소유가 아니죠. 그러나 소유보다 더 연관관계가 있어요. 어떤 연관관계입니까? 피부치입니다. 자녀들이 결혼해서 손자, 손녀를 낳아보세요. 또 그 나름대로 감사가 있습니다. 내 통장에 돈 있는 거, 이게 감사의 조건이 되는 거예요. 내 건강, 이런 것이 감사의 조건이 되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집, 명예, 직분. 그런데 따지고 보면 훗날에 가보면 모두 사라질, 사라질 것들 뿐입니다. 내 손에 움켜쥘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자녀에 대한 것도 그렇고 명예, 직분, 신분에 가는 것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 가는 그 순간에는 사라지거나 손에 쥐고 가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를 기억하며 감사하라는 것이 얼마나 값진 겁니까? 그것은 사라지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이 우주를 주관하신 그 하나님에게 감사하는 것은 하나도 사라지지 않는다. 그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우주 만물 자연을 주셨잖아요. 가장 어, 느끼는 것이 공기입니다. 이 공기를 하나님이 공짜로 주셨어요. 어떤 사람은 백 년 동안 이 공기 마셔가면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뭐 사십 년, 오십 년 공기 마시며 살아가요. 이거 돈 주고 우리가 공기 마십니까? 자동차 렌트하듯이 월부 할부 페이하듯이 그러지 않잖아요. 그냥 자동으로 이 공기를 먹, 먹고 마십니다. 이거를 만약에 하나님이 돈 받고 공기를 분양을 했다 그러면 난리 날 거예요. 예. 떼돈 버는 사람도 있고 오렌지 카운티 지국장 이렇게 만들고 엘에이 지국장 만들고 또 공기 팔아 다니는 사람도 있을 거고, 예? 신선한 공기 뭐 이래서 벼락부자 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번 주에 최동성 목사님 쓰러지셨습니다. 병원에 가봤더니 오, 이 오른쪽이 완전히 마비됐습니다. 스트로크 와, 스트로크 와가지고. 그래서 병원을 갔는데요.
다리를 잘라냈습니다.
어,
그걸 몰랐던 거예요. 그 다리도 잘라지고 완전히 목사님이 이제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우리 민경선 사모님이잖아요. 우리 교회 와서 설교하시고 이 바이올린 예, 하신 그 남편이 목사, 최동석 목사님입니다.
네.
우리 주영 집사님 소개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예, 다 알고 있잖아요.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 말도 못하지요. 눈만 깜빡깜빡하면서 대화를 하는 거예요. 이게 맞냐? 그러면 깜빡거리고 눈을. 그 정도입니다. 호흡기를 끼고 있어요. 산소 호흡기. 이 산소 호흡기를 떼고 나면 그냥 얼마 안 있다가 하늘나라 가는 거예요. 건강했을 땐 잘 모르지요. 공기를 돈 안 내고 마시니까 이게 뭐 평생 갈 것 같은데 지금 최동석 목사님은요, 가장 세상에서 비싼 공기값을 지불해가면서 하루하루 견뎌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를 바라보면서 감사할 게 너무너무 많다. 응? 그 감사의 폭과 길이와 넓이를 올해 우리가 확장시켜보자. 여호와께 감사하라. 이것이 우리 교회의 표이니까 한번 어디까지 이 감사가, 내 감사가 확장되는지를 가늠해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축복하시는지를 체크해 보십시오. 분명 다른 특별하고 아주 신기한 은혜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 감사의 시작이 범위가 우주부터 시작을 했잖아요. 자, 오늘 성경에 보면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확 줄어듭니다. 역사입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감사하라 그거예요. 줄어들었어요. 그, 그 가운데서도 이스라엘의 역사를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전 역사를 한 줄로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홍, 그 출애굽한 사건, 하나님이 출애굽시켰지 않았느냐, 감사해라. 옛날 얘기하는 거예요. 홍해를 건너가게 하지 않았느냐, 감사해라. 그 뒤를 쫓았던 애굽 군대를 홍해 바다로 수장시킨 거, 그거 기억해봐라. 감사할 일이 아니냐. 광야에서 사십 년을 살았는데 별탈 없지 않았느냐. 그거 생각하고 감사해라.
가나안으로 들어가는데 광야를 통과하면서 주변 국가 전투가 일어났는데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거는 아주 실제적입니다. 세 번 반복적으로 표현을 해놔요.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왕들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왕을 죽이신 이에게 감사하라. 하나님이 직접 개입해서 문제를 해결했다는 거죠. 그리고 가나안에 입성한 것을 감사해라. 이 이스라엘 역사를 좁히면 사모하는 교회의 역사입니다. 이것을 역사를 더 좁히면 우리 가정의 역사예요. 우리 자, 자식들의 역사예요. 또 이것이 더 좁혀지면 나의 역사입니다. 내 신앙과 사역의 길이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역의 길이와 역사를 반드시 기록으로 남, 남긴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하나님이 놓치지 않고 기록한 것을 보면 그렇습니다. 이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신다. 이 표현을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표기를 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세 번 인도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확인해 보십시오. 백삼십육 편 십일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인도하여. 영어 성경에는 뭐 특별한 단어 아닙니다. bring입니다. 엔아이브이 킹제임스 성경도 인도를 bring 단어를 사용했어요. 네. 인도하다, 이끌어내다, 그 말이잖아요. 네? 가져오다. 애굽이라고 한 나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하나님이 가져오신 거예요. 그, 어, 가져오시고 이끌어내신 표현을 십이 절에는 어떻게 기록을 해놨냐 하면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팔로 예수님께 감사하라.
그에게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강한 의지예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 어떤 사람도 여기에 대해서 방해하거나 공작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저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통치고 강한 의지가 포함된 것이 하나님의 강한 손과 펴신 팔로 우리를, 이스라엘 민족을 출애굽시켰다. 인도하셨다. 이것이 인도하심의 특징입니다. 우리의 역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특징입니다. 십육 절 한번 볼까요? 여기도 또 인도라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의 백성을 인도하여 광야를 통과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기는 광야를 통과하신 그 하나님에게 감사하라. 인도입니다. 여기서 인도는 리드입니다. 앞에 서갖고 앞장서서 안내하다 그 말이잖아요. 이 리드가. 우리가 여행을 가면 가이드가 있습니다. 우리를 리드하잖아요. 지난번에 로마 갔을 때도 현지 가이드를 저희들이 구했습니다. 가이드를 안 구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로마 바티칸 성당 거기에 나오는 벽화니 뭐 이런 거를 잘 몰라요. 봐가지고 다 설명해 줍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을 데리고 다니면서 다 인도해 가면서 설명해 주고 그 시대의 역사적인 사건들을 이야기해 줍니다. 여기 인도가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내서 광야를 통과하신 그랬거든요. 그냥 우리를 안내하는 것이 아니라 목적지까지 안내하는 겁니다. 이것이 인도예요. 그냥 버리는 게 아닙니다. 중간에 우리를 광야에서 버리는 게 아닙니다. 시냇물에 버리는 게 아닙니다. 홍해 바다에서 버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목적지까지 인도하시는 거, 안내하시는 거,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입니다. 우리의 마지막 절정이 뭡니까? 하나님 나라잖아요. 구원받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만약에 중간에서 우리를 안내하는 것을 포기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의 구원이 실패하는 거 아닙니까? 끝까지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 하나님 나라에 정착할 때까지 인도하시는, 안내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이 방법론의 표현이 인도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 인도하심을 보면 하나님이 계속 반복되는 거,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말씀이 계속 드러나는 거죠. 감사의 반대 영역이 뭐지요? 불평, 불만, 원망입니다. 이스라엘이 그걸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칠 일, 길으면 한 달이면 가나안에 입성해야 되는데 불평, 불만, 원망을 해가지고요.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서도 인도하시는 거예요. 여기 말씀대로 광야를 통과하게까지 하나님이 계속해서 인도하시는데 실제적이고 사실적인 것을 따져봅시다. 불평할 일이 있어서 불평했습니까? 이스라엘 민족이 원망할 일이 있어서 원망했습니까? 그러면 그래도 이해가 되는데 불만족스러운 것이 있었습니까? 없어요. 불평할 일, 원망할 일, 불만족스러운 일이 없는데 어째 이렇게 광야 생활을 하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테두리 안에서 벗어나지 못했을까? 너무나 이상합니다.
그래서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응? 불평할 일이 있어야 불평을 하죠. 하나님이 목마르다 그러면 바위에서 물 주지요. 날씨가 따가우면 구름 기둥을 만들어서 움직이는데 보호해 주십니다. 저녁에는 불기둥으로 또 인도해 주시잖아요. 다 보고 경험했던 것들입니다. 전기가 없는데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세요. 그 당시에. 응? 아니, 신발이 떨어졌다. 사십 년 동안 그런 기록 성경에 나와 있습니까? 옷이 해져가지고, 응? 옷이 없어가지고 지낼 수가 없었다. 그런 기록도 없지 않습니까? 거처와 의식주와 모든 걸 해결해 주셨는데 불평, 불만, 원망, 이건 감사의 거리가 먼 겁니다. 자, 출애굽을 해서요, 가나안에 입성할 때까지 오늘 집에 가셔서 다시 한번 백삼십육 편 성경을 꼼꼼히 읽어보십시오. 이 전 역사 아닙니까? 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내용들을 보면 다 신비로운 것들입니다. 기적입니다. 출애굽을 시킨 것도 기적이지요. 홍해가 어떻게 바닷물이 길을 만들어서 통과하게 합니까? 초자연적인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주관했다는 거잖아요. 뒤에는, 뒤에서 쫓-, 쫓아오던 애굽 군대를 수장시켰다. 이것도 초자연적인 사건입니다. 광야에서 일어났던 만나를 먹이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셨던 모든 섭리가 다 기적이에요. 초자연적인 역사입니다. 가나안에 입성한 것도 그렇습니다. 왕들이 공격했을 때 하나님이 죽이신 일도 손 하나 까딱 하는데 하나님이 앞서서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셨다. 모든 게 기적이고 이적이고 초자연적인 사건입니다. 왜 이렇게 감사에 대해서 역사를 기록해 놓은, 놓은 건가요? 이렇게 기적이 그리고 신비롭고 초자연적인 사건으로 우리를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인도하시는데 이래도 감사하지 않을 것이냐 질문하는 거예요. 이래도 감사할 게 없느냐? 만약에 없다 그러면 인간이 아닙니다. 응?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고 불신자들에게도 공기 마시게 하고 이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자연 세계를 보면서 감사를 느끼는데 특히 성도가 우리에게 하신 최고의 기적이 뭡니까? 하나님이 날 부르시고 흔들리지 않고 지난 한 해와 올 한 해 또 내가 죽는 그 순간까지 끝까지 붙들고 나의 구원을 완성해 주실, 이것이 기적 아니고 뭡니까? 어떤 것으로 이걸 계산합니까? 돈으로 환산합니까? 성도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다.
아멘.
여호와께 감사하라. 올 한 해 꼭 기억하십시오. 감사할 수 없는 장벽을 만들지 마십시오. 불평, 불만, 원망, 이 세 단어를 완전히 제거하십시오. 거기에 완전히 감사라는 단어로 사용해 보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한번 결산을 내볼 거예요. 중간에 한번 결산을 내고 마지막 십이월에 가서 결산을 내볼 거예요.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특별히 은혜를 주셨는지 서로 쉐어도 하고 같이 나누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선하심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다. 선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 하나님의 기쁨, 최상의 것이라 그랬습니다. 올 한 해는 어찌하든지 하나님께 감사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것을 한번 누려보자. 그 축복을 확인해 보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인자하심이 영원하니로다. 이것이 하나님의 언약 약속 아닙니까? 성경에 몽땅 약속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축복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약속된 축복을 반드시 올 한 해는 감사함을 통하여, 그 감사를 통로를 통하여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약속과 언약의 축복을 누려 나가는 우리 신앙의 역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